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니스 경기에서 네트에 접근하기 위해서 시도하는 어프로치 샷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프로치라는 것은 상대방 샷이 서비스 라인과 베이스 라인 중간에 오거나 아니면은 서비스 라인 안쪽에 떨어졌을 때에 여러분들이 이제 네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어프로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상대방 코트 깊숙이 볼을 치고 들어가 가지고 발리로 결정하는 방법과 거의 winning shot에 가까운 샷을 날리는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어프로치 샷이라는 것은 winning shot하고의 차이점은 직접적인 득점보다는 어프로치 샷을 통해 가지고 다음 동작 네트 앞에서의 위치 선정을 통해 가지고 발리로 득점하는 전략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상대방 베이스라인 깊숙하게 공을 보내고 난 다음에 좋은 위치 선정에 의해 가지고 그 다음 동작에서 발리로 득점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어프로치 샷을 하기 위한 방법 중에는요, 포핸드 어프로치 샷하고 백핸드 어프로치 샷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포핸드 어프로치 샷에서는 웬만해 가지고는 언더스핀을 통해 가지고 네트에 접근하는 방법보다는 탑스핀 회전을 걸어서 상대방 코트에 깊숙이 보내 가지고 발리나 발리 후에 스매시로 득점하는 전략이 있고요. 백핸드 쪽에는 백핸드에서도 탑스핀을 쳐가지고 네트에 접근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언더스핀 어프로치를 사용하고 난 다음에 언더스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체공 시간이 길고 낮게 깔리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패싱 당할 위험이 극히 적습니다. 그래서 언더스핀 백핸드 슬라이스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도 상대방 코트에 깊숙하게 보내고 난 다음에 다음 플레이가 발리 후 스매시 이렇게 득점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먼저 포핸드 어프로치 샷을 할 때에 결과적으로 그라운드 스트로크하고 거의 스윙 자체는 비슷합니다. 단지 공을 조금 더 볼이 짧기 때문에 볼에 빨리 접근하여서 높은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볼의 높이에 따라가 또 낮을 경우도 있습니다. 낮은 경우에는 많은 공의 회전을 통해 가지고 회전을 걸어서 깊숙하게 보내고, 높게 오는 경우에는 조금 더 스피드하게 빠른 타점에서 스피드를 중시하는 어프로치를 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 가지고 볼의 깊이, 볼이 어디에 떨어지느냐, 서비스 라인이냐, 베이스 라인하고 중간이냐, 위치에 따른 것, 그 다음에 높이, 높이, 가령 낮게 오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스핀을 걸어 가지고 앞에 접근하고요. 그 다음에 높은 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높은 타점에서 빠르게 빠르게 치고 난 다음에 자세를 잡아주는 이런 방법. 그래서 포핸드 같은 경우에는 깊이, 높이, 낮거나 높은 거에 따라서 낮은 같은 경우에는 네트부터 밑에 있기 때문에 공 회전을 많이 걸어가지고 깊숙하게 보내고, 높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타이밍을 빨리 해주는 것이 좋다. 요거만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게 되면은 이전보다 훨씬 더 포핸드 어프로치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포핸드 언더스핀을 할 경우에는 어떻든 어떤 위치, 여러분들이 어프로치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좀 어려움이 있을 경우나 컨트롤 할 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핸드 어프로치를 치고 네트 앞에서 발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핸드 언더스핀 포핸드 어프로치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든 어프로치 샷을 잘 하려면은 어프로치 샷 이전에 공이 내가 상대방 코트에 강하게 보내거나 깊숙하게 보내서 짧은 볼을 유도하는 샷 이후에 네트 앞으로 들어갈 때의 어프로치를 가급적이면 깊숙하게 코트에 보내고 네트 위치 선정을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은 훨씬 더 어프로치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백핸드 언더스핀 여러분들 어프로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핸드 언더스핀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스윙도 우리가 언더스핀 백핸드와 같습니다. 같습니다. 이거는 단지 여러분들이 공이 짧을 때는 조금 더 빨리 네트 앞에 들어와 가지고 이때는 들어갈 때의 자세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발의 스텝이 옆으로 서면서 치고 언더스핀 치고 발의 움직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은 언더스핀을 걸어가지고 코트 깊숙하게 낮게 보내고자 하는 코스, 상대방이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 가지고 그 방향에 따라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 들어올 때의 자세가 중요해요. 자, 여기서 옆에 서시면은 치고 치면서 발 자체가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 스텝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지금 했는 이런 스텝을 하시면은 언더스핀 어프로치를 치고 네트 앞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위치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프로치 치고 난 다음에 어떤 스텝이 연결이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발의 스텝이 치고 난 다음에 네트 플레이에 이어질 수 있는 연결 동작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백핸드 어프로치에서 백핸드 쪽으로 좀 더 찬스볼이 났을 때는 높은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강하게 공격을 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높은 타점이 중요하고요. 마찬가지입니다. 탑스핀 백핸드 치듯이 자신 있게 스윙을 하는데 이때도 스핀의 회전을 걸어서 베이스라인 깊숙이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네트 앞에서 발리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프로치샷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프로치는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네트에 접근하는 샷이기 때문에 깊이가 중요합니다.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네트에 걸리거나 아웃돼서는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어프로치는 분명히 짧은 볼을 어프로치하기 때문에 빨리 볼에 접근해서 높은 타점이나 아주 치기 좋은 타점에서 자신있게 그게 맞는 언더스핀을 치든 탑스핀을 치든 그게 맞게 여러분들 상황을 설정해 가지고 접근하시게 되면은 테니스 경기에서 복식 경기든 단식 경기에서 훨씬 더 여러분들 네트 플레이에 자신감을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추운 날씨에 움츠리지 마시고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